자, 자연수 n에 대해서 저거 저거 만나는 점에 대해서 선분의 길이, 선분의 길이죠. 길이라는 것은 어, 길이는 항상 뭐와 뭐 차이에 대한 절대값을 생각이라는 뜻이다. 근데 문제에서 보면 요 안에 모양이 똑같잖아요. 근데 여기는 영 마이너스 좌극한, 우극한, 즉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의 합이 영인 곳을 찾아라 이 말밖에 안 돼요. 그치? 그러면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의 합이 영이라는 뜻은 절대값 친 녀석이 있을 때 그래프가 뭐 삼 차 대충 그렸을 때 x축과 딱 걸리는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실, 절대값 친 그래프는 이렇게 뒤집히는 거니까 좌우 부호가 반대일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게 된다라는 것은 절대값 쳤을 때 x축과 만나는 지점을 생각해라 라는 뜻인 거야. 플러스 자체적으로 영이 되는 지점을 찾아라 이런 뜻인 거예요. 그래서 길이 절대값 친 거에 대해 가지고 좌우 미분계수의 합이 영이다. 그 말은 요 안에 있는 식을 에프엑스라고 임의로 설정을 했을 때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것들과 에프프라임의 x가 영이 되는 것들을 찾아내면 끝이다 이 말인 거예요. 그것들의 합이 칠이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또 뭐냐? 모든 실수 t값의 합, 허근이 나오는 거는 생각하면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이라는 것이 있을 때 세 근의 합이 뭐죠?
마이너스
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라고 쓰지. 요거는 허근도 포함되어 있을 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실근의 존재성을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뜻이고, 그 다음에 서로 다른 실수라 그랬죠. 모든 실수의 합이 있을 때 서로 다른 에 해당되는 내용이 기본이라는 뜻인 거야. 예를 들어 가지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되어 있어. 여기가 이고 여기가 오래. 그럼 여기서는 요 위에 거, 이 뭐고 이거 어, 요 녀석과 이 녀석이 되는 x값을 생각하면 이와 오라는 거잖아요. 그지? 그럼 두 개의 합은 칠이잖아. 근데 식으로 생각하게 되면은 이게 x 빼기 이 전체의 제곱에 x 빼기 오는 영꼴이란 말이야. 그럼 여기서 전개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, x의 세제곱 마이너스 구엑스제곱 이렇게 나오거든요.
이는 중근이잖아. 그럼 중근은 두 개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더해줘야 모든 근의 합, 이렇게 적용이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중근이 나와도 근과 계수의 관계 이런 걸 적용할 수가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.
한 개.
이해되겠어요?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러면은 차이를 생각하자. x가 뭐일 때? t일 때. 그러면 엔티 네 제곱 플러스 사 엔티의 제곱이라는 것과 사 엔 아니지, 차이 사 엔티의 세제곱 플러스가 아니고 빼기 k. 요 녀석의 절대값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거다라는 거지. 그게 에이비 길이가 될 거니까. 이것을 에프티라고 하자라 그랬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여기 있을 때 안에 들어있는 이 식이라는 것이 진짜 영이거나 미분값이 영인 곳을 찾아내라 이런 뜻이 된 거죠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결국은 엔티 네 제곱 플러스 사 엔티 빼기부터 사 엔티의 세제곱 플러스 사 엔티의 제곱 빼기 k는 영이 되는 이 방정식의 해를 일단 생각해야 된다는 뜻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 식의 미분값이 영이 되는 곳을 생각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라고요. 그래서 미분할 때 k라는 것은 의미는 없는 거니까 방정식을 생각해서 는 k라고 쓸게. 자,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할 때 서로 다른 세 근이 아마 존재를 해야 될 거다라는 겁니다. 왜냐? 지금 여기서 근의 합이 뭐가 되죠?
사요. 아니네.
여기서의 합은 현재 사란 말이야.
아, 예.
맞죠?
네.
그럼 미분을 하면은 사 엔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엔티의 제곱 플러스 팔 엔티가 된다 뜻이고, 임마가 또 영이 되는 거 찾을 거야. n은 어차피 자연수라고 적기 때문에 사 엔을 나눠주게 되면 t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엔, n, n 없어지죠?
T 플러스
t 제곱 플러스 이 티가 영이 되는 거. 그럼 t의 t의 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는 영인 거니까 t 값이 영과 일과 이 이렇게 해서 합이
이, 아, 삼.
삼이다 이 말이야. 저 문제에서 전체 합이 칠이라며. 그럼 사와 삼을 더하면 칠로 딱 맞잖아요.
네.
그럼 중복되는 것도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고, 이 녀석이 합이 사로 진짜 다 나와야 된다는 뜻이라고. 그러면 이 녀석의 근이라고 하는 것이 실수로서 세 개가 다 존재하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. 중근 허용이 안 되고 허근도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서로 다른 세 근이 존재하면 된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미분을 했을 때의 상황을 쳐다보면은 영과 일과 이에서 극대극소를 가질 거다 이 말인 거잖아. 그래서 영과 일과 이에서 극대극소 영에서 중근을 가질 거다.
일과
일 넣으면 얼마죠? 일이네. 이 넣으면 십육 엔 빼기 사십팔 삼십이 엔 더하기 십육 엔 영이가
네.
이렇게 생겼네. 여기가 일. 맞죠? 합이 사. 음, 여기 있어야 된다. 이 말이 된 거야.
K가요?
아.
네.
그래서 K가 가질 수 있는 범위는 영과 일 사이다. 이런 뜻이 된 거죠. 어쨌든 저기서 보면 정수 K의 개수, 어씨 좀 이상한데 뭐가 잘못됐지? G, 으악! N이 나왔는데? 계산 잘못한 거 아니야? 일 넣으면, 아 그래 N이지. N. 그죠?
N 빼기 일,
그러면 K라고 하는 것의 개수 음, N 빼기 일.
N 빼기 일.
따라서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N 빼기 일, 일부터 구까지 더하면 되죠. 사십오.